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발행되는 온누리 상품권은 기본적으로 5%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. 중소벤처기업부가 설 명절을 맞아 할인율을 10%로 2배 높이고 1인당 구매할 수 있는 한도 금액도 확대합니다. 자세한 내용 이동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중소벤처기업부가 설 명절을 앞두고 현재 5%인 온누리 상품권 할인율을 10%까지 2배 확대합니다. 또 월 30만 원으로 제한됐던 구매 한도도 50만 원까지 높이기로 했습니다.
대형마트나 SSM 등 기업형 유통점이 골목 상권 잠식으로 상점가와 전통시장 매출 감소로 인해 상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온누리 상품권 구매에 동참하면 할인도 받고 또 소득공제도 받고 착한 가격으로 상품도 구입하고 지역의 소상공인을 돕는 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
온누리 상품권 10% 할인 혜택은 오는 21일부터 31일까지 제공되고 구매 금액 한도 확대는 다음 달 20일까지 적용됩니다. 상품권 구매는 신한은행과 우리은행, 국민은행 등 총 14개 금융기관에서 가능하며 전자상품권은 농협 등 6곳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또 현금 구매 시 할인 혜택이 적용되며 신분증을 지참해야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. 종이 상품권은 전국 1,400여 개 전통시장과 상점가에 있는 18만여 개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고 상품권 금액의 60% 이상을 사용할 경우 나머지 금액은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으며 현금 영수증 발급도 가능합니다. 또 전자상품권으로는 전통시장 쇼핑몰인 온누리마켓을 포함해 총 9곳에서 온라인 쇼핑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온누리마켓에서는 다음 달 6일까지 지역 특산물과 제수용품을 특별 할인하는 행사가 진행돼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온누리 상품권 특별 할인 판매는 상인 입장에서도 매출 증대로 이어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예전에 비해서 점차적으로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온누리 상품권이 많이 보급이 돼서 시장 장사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온누리 상품권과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전통시장 통통 홈페이지나 중기부 콜센터 1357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.